자, 반갑습니다. 우리 서명준 박사님과 함께 언론소비자주권행동 공동대표 맡고 있는 김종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거창지부가 가장 지속적이고 활발하게 활동했던 거창지부가 다시 그 항상 함양, 거창, 요 산청을 제외로 해가지고 다시 서부경남지부로 오늘 창립된 것에 대해서 정말 축하를 드리고 그리고 감사 말씀 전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서 보니까 지난 총선, 그리고 또 이 자리를 있기까지 그동안에 우리 전 지부장이신, 그리고 또 소개해드린다고 수고하신 권문상 지부장님, 그리고 또 의정활동에 나름대로 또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 거창지부를 그동안에 맡아가 이끌어 오신 김태균 전 지부장님, 이 자리 있기까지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 지난 총선인가요? 그때 제가 우리 권문상 전 지부장님 출마하셨을 때 그때 제가 여기 와가지고 왔었는데 마침 그 홍보 영상을 찍는 걸 제가 옆에서 지켜보게 됐었습니다. 그때 우리 거창 지부장님께서, 권문상 지부장님께서 그 선거 홍보 영상을 찍는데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이라는 노래를 불렀었습니다. 근데 그 80년대 우리가 참 암울했던 시기에 참 많이도 불렀는데 21세기 선거에 그런 장중한 노래를 부르시는 걸 보면서 저는 그때 그렇게 느꼈습니다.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이라는 걸 가만히 듣고 있으면서 참 밝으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어쨌든 오늘 다시 이 우리 거창지부가 서부 경남지부로 이렇게 다시 창립된 데 대해서 언론소비자주권행동이 언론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는 이 기치 아래 함께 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주신 우리 회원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